대폐차를 끊어서 넘어가는 종류가 뭐냐면 항상 냉동이 거쳐야 되는 거예요.
음,
다른 것들은 상관없어요. 원래 냉동을 사면 냉동끼리만 거래돼. 이거는 동일해요.
아,
그래서 다른 종류의 넘버를 사는 게 유리해요.
네네. 일이 너무 막 갑작스럽게 진행이 돼가지고 정신이 지금 제가 네네.
아, 상관없어요. 나오면 빨리 나오면 좋죠. 넘버값 지금 계속 저거 상승 중인데 오늘도 꽤 많이 왔다 갔어요.
음, 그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그 통합됐다고 얘기한 게,
네. 어떤 거냐면 제가 설명드릴게요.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협회하고 통화했거든요.
아,
여, 열흘 전에 바뀐 게 맞아요. 바뀐 건 뭐냐면 냉동 넘버, 그 다음에 카고 넘버, 그 다음에 뭐 wing body, top, 뭐 종류가 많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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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레인, 뭐 종류가 많잖아요. 뭐 암놀이나 뭐 스카이나 이런 거는 특수 넘버로 별 분, 분개가 되고 대부분 요런 순인데, 대폐차를 끊어서 넘어가는 종류가 뭐냐면 항상 냉동이 거쳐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다른 것들은 상관없어요. 카고는 wing body도 가고 뭐 top도 가고 냉동도 가고 상관이 없는데, 사장님 차는 냉동차니까 여기서 어떻게 되냐. 예전에는 그 이제 대폐차 기준이란 게 있어요.
네,
자, wing body에 달려있다. 냉동을 한번 거치죠. 냉동을 한번 거치면 직전 대폐차가 wing body 차면 일 톤도 wing body로만 갔어요. 어, 요네요. 카고는 모든 차 다 적용이 되면 카고, wing body, top차 이런 거 다 갈 수 있어요.
음,
근데 이런 것들, top이나 윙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
뒤에 적재 장치가 잘 달린 것들은 직전 대폐차만 넘어갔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 원래 이제 윙이 냉동으로 갔는데 직전 대폐차가 아닌 다른 종류에 다 갈 수 있어요. 이게 바뀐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사장님은 해당 사항 없는 게, 원래 냉동을 사면 냉동끼리만 거래돼.
네네,
이거는 동일해요.
아,
그래서 다른 종류의 넘버를 사는 게 유리해요.
네네, 네,
네, 그 내용이에요. 예전에는 아, 이해 가시죠?
네,
직전에 어떤 종류였는지 그걸로만 넘어갔는데, 그러니까 변경된 건 없어요. 이러다가 예를 들어서 한 번 냉동으로 대폐차가 됐는데 다시 사장님이 대팔 때는 카고든 윙이든 top이든 다 갈 수 있어요.
음,
근데 top차에 다른 분이, 사장님 넘버 삼 분이 예를 들어서 top으로 갔다. 그 이후에 다시 냉동으로 가면 영원히 냉동이에요. 이거는 대폐차를 한 번만 변경을 해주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원래 그 계속 이제 변경돼서 냉동 남바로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한번 거쳐버려서 계속 냉동이 되는 거예요.
음,
이러면 나중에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대팔 때도 많이 찾지도 않고, 저같이 매매하는 사람들도 매입하는 걸 꺼려해요. 잘 안, 안 찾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사람들은 이 내용 다 알면 나중에 빨리도 팔리고 금액적인 손실이 없는 이런 일반적인 넘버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일부러.
냉동은 거의 고정일식이라 냉동은 오히려 임대 남바가 많아요.
음,
네, 그런 실정이에요. 요거는 잔금은 언제 치르는지 타이밍 아세요? 언제 내가 잔금을 치러야 되는지. 오늘은 계약금만 받고 잔금은 정상적으로 사장님 이름으로 접수되면 저희가 이거 서류 취합해서 내일은 힘들 것 같고 모레 접수하러 이제 익산 내려갈 거예요.
네네. 음, 네.
예직원이 익산 가서 접수하면 접수증이 나와요.
네네.
사장님 이름으로.
음,
거기는 접수 날짜랑 어, 사장님 이제 허가자, 명의자 이름도 찍혀 있고 허가 떨어지는 날짜도 거기 찍혀 있어요. 예, 그거 보고 거기 담당 부서가 어딘지 다 나와 있으니까 접수가 됐다는 거는 여기 우리 판매하는 서류랑 사장님 가져오는 서류랑 다 취합해서 제출했다는 거예요.
네네.
예, 그렇게 하고 허가 떨어지고 허가 이게 차가 이제 빠-, 더 빨리 나온 경우니까 이게 허가증 제가 받으면 언제 등록 마무리할 거라고 예상을 드릴 거예요.
아, 예. 네.
예. 그거 요, 요러면 끝나요. 그리고 사장님은 고정일 들어가세요?
음, 음, 네.
냉탑은 고정일이 많잖아요. 콜 받는 거예요?
네, 지금, 아니요. 고정일로 지금 들어가려고요.
고정일 그럼 콜 어플은 깔 필요는 없겠네요.
네네네.
음, 넘버 사러 가면 사실상 자세하게 설명을 안 해줘요.
그러니까, 음,
그냥 이렇게 옛날 방식으로 해서 요즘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정확하게 얼마 얼마 들어가는지 정확하게 딱딱 써줘야지 알지.
네.
나중에 아 나오면 나중에 주세요 하고 대행비를 막 팔십만 원 받아버리고 그런 건 없어요.
<laughs> 음.
시작 전에 총 얼마 들어가는지. 아, 됐습니다. 네.